자, 여긴데 여기가 진짜 어렵단 말이야. 지난번에 엄청 크게 발렸었지. 그래서 음... 나 돈 얼마 있지? 어, 이만 구천 있네. 아직 괜찮다. 아니, 돈 괜찮아. 홍방장의 남자야, 고맙다. <laughs> 넌 뭐하는데 홍방장의 남자야? 아직 도박 안 해도 돼. 아직은 여유가 있어. 좋아, 여기 있는 애들을 한 명씩 잡아야 된다. 한 명씩. 너무 세, 얘네들이. 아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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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럽게 하지 마. 아, 시끄럽게 하지 마. 자, 온다. 좋아. 자, 일단 기절시켜야 돼. 세 명이 너무 많아. 이 새끼 먼저 죽여, 이 새끼. 일어나면 안 돼. 좋아, 좋아. 와, 피바, 피바, 피바. 피바, 피바. 와. 피바, 피바가 아니라, 임마. 피바, 피바. 진짜 세, 얘네들. 한 마리 한 마리 상대를 잘해야 돼. 이게 만약에 내가 원거리라면 가까이 안 가서 할 수 있겠는데 쟤네들 데미지가 크리가 너무 커, 크게 들어가가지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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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얘가, 얘가 꼬마지? 와. 어, 걸렸어, 걸렸어. 얘 걸렸어. 얘 걸, 얘, 얘도 걸리고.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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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봐줘. 너 이 새끼, 너, 너 임마. 너, 너 분명 정 있는 놈일 거야. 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아. 자, 빨리, 빨리 도망가. 너 이 새끼, 정 없는 새끼야. 너 임마, 이 새끼야, 임마. 동생 없냐? 어? 친구 없어? 좋아. 나 양성자 도끼야. 나 홍방장이야. 와, 피가 이만큼 차있더라도 조심해야 돼. 쟤는 크리가 큰 거야. 피가 완방이더라도. 좋아. 너 이 새끼. 이씨. 너 이 새끼. 어? 와, 와. 음마 없나? 어? 음마 없나? 조용하라고, 이 새끼들아. 어? 좋아. 됐다. 해냈어. 난 해냈어. 우리 다섯 마리 죽였나? 아, 저 앞에도 애들 되게 많은데. 어, 저장을 하면서 가야지. 어, 쟤네 너무 자비가 없어가지고. 잠깐, 나 혹시, 어, 잠깐, 사이코. 만약 내가 사이코를 먹을 수 있다면, 사이코를 먹고, 사이코를 먹고, 그래. 스무 개나 있는 사이코. 데미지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 너 일로 와. 자, 나 홍방장이야. 나, 나 홍방장이다? 뭐야? 어디 갔어?
와, 잘 보이지도 않아요, 이게. 자, 자, 자. 거리, 거리 조정 중요하지? 그렇지, 기절. 좋았어. 나와, 나와, 나와. 이 양성자 도끼의 긴 리치를 잘 활용을 해서 기절을 일단 시킨 다음에 어, 어, 봐줘요. 야, 이 새끼야, 임마. 너 이 새끼. 어, 너무해. 자. 아, 또 저장. 아, 진짜 어려운 구간이구나. 야, 얘네들도 이렇게 센데 어흥이는 얼마나 셀까? 아, 여기가 땅굴이라 가지고 잘 보이지가 않아. 비야 안 보여. 아무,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그럴 때는 용각산을 드셔야 됩니다. 예? 용각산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안 보여요. 여기 가는 길인가? 오토닥. 신체 검사. 아, 여기서 고칠 수 있구나. 여왕을 루팅 안 하다니. 음, 일단 다 보죠. 어, 어 여기가 그러니까 유튜브, 유튜브만 봤던 사람은 아직 멀었지. 그러니까 유튜브에서는 아직 도장 깨기가 안 올라가 있습니다. 뭐 아마 니네가 이걸 유튜브로 볼 때쯤이면 도장 깨기가 다 올라와 있겠지만 도장 깨기가 존나 웃겼어. <laughs> 진짜 진짜 씨 데스클로한테 죽은 횟수만 그래도 죽으면서도 웃겼던 게 참 좋아. 여왕 터널러가 있었다고? 근데 걔 루팅해봤자 아마 뭐 그냥 알 같은 거 막 이런 거 주겠지. 내가 필요한 건 내가 필요한 건 돈이라고. 일단 양성자 도끼, 어, 결합 강화고리 있고 베레모 있고, 베레모 말고 상처의 소금을 critical chance. Critical chance가 이걸로 하자. 어, 결합 강화 꼬리하고 이거 두, 동시에 못 하는구나. 아, 보안관 모자는 이거 두, 동시에 할 수 있는데 전설의 파리도 죽였지 내가. 존나 많이 죽으면서. 야, 걔는 무조건 한 방이더라. 한 방에 죽어가지고 전설의 파리한테 어 전설의 판티 아 그 파리를 내가 아 그 유튜브 봐. 유튜브 보면 존나 웃겨. <laughs> 하여튼 오늘부터 올라가는 유튜브가 좀 좀 웃겨. 도장 깨기가 존나 웃긴 장면이 좀 많아. 왜 자꾸 막 죽고 그러면 짜증나잖아. 짜증 별로 안 날 거야. 존나게 많이 죽긴 죽는데 그 죽는 과정이 전부 다 다 웃겨.
좋았어.
Next week on Ralphie the Robot's Incredible Odyssey.
뭐야?
Ralphie, hurry! If mean old General Winters catches you, you'll never make it home! No!
이게 뭐지?
Ralphie, fly far, fly fast!
Tune in next Saturday for the exciting conclusion. Only on Vault-Tec Channel nine.
아, 애가, 어, 애가 티비 보면서 하는 거구나.
Eddie? What are you doing in here all alone? And who left these old videos playing? Come on, let's get you into your recharge bay. We've got a big day tomorrow.
뭐야? 이디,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게 다 뭐지? 아니, 다, 이제야 많은 것들이 맞아 떨어지는 것 같구만. 이디. 네 집으로 찾아가는 건가? 어, 좋아. 원래는 이디를 해체를 해서 뭐, 근데 제가 원래, 원래 처음부터 말을 못했는 게 아닌 것 같은데. 한번 해체됐다가 다시 조립돼서 그런 건가? 약간 슬플 것 같아. 저 기계가 커세어 같은 거냐고? 모르겠어. 일단 어흥이 잡으러 갈 거야. 나 이 새끼, 이, 네가 그렇게 세다며 어흥이.
Thought that explosion, that building falling deep in the divide, might have been your work. Wouldn't kill you. Maybe close. Knew you'd survive, but no need to go any farther. You've brought me what I need. That machine with you, sealed in the Hopeville silo. Needed someone to unlock it, bring it home. Now the signal's strong enough. No need for you to carry it anymore. I can call your machine to me.
이디를 원하고 있군. 그 로봇을 왜 원하지? 그러니까 이디를 왜 원하는 거지?
It's a messenger, like us, and it shares.
잠깐.
If you feel its loss, remember, you could have turned away, but you had to make one last delivery, and that's why I knew you'd come, courier.
내가 지금 돌아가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 안, 않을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Couldn't stay away.
넌 내게서 이디를 가져갈 수 없다.
The machine you brought is mine now.
이건 내 거야.
It's coming home. I'll reduce it to parts, just enough to function, to be aware of what's happening.
얘한테 비밀이 있는 거네.
What's inside that machine? That's all that mattered. All inside its frame, it carries the message you brought here. The giants here will listen to it. I'll bring the divide to your home, your nation. Big Mountain Access Code, Ulysses.
뭐지?
Command Override. Navarro.
뭐야 뭐야? 이 새끼 나 공격하나? 어! 율리시스는 이디 컨트롤을 장악하였습니다. 이디는 당신의 동료로부터 빠져나왔습니다. 이디가 옮기고 있던 짐은 모두 당신에게 전송되었습니다. 어, 어차피 내가 짐 맡긴 건 없고, 아, 수리를 하고 씨발 보내는 건데 하루에 한 번씩 수리할 수 있는데 당신이 이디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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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 엔, 어, 어, 센, 음. 이디 안 돼, 날 버리지 마. 난 또 혼자가 되었어. 그러면 내가 율리시스한테 가면 되겠네? 어우, 저기 물이 많아. 가만, 이 밑에는 지뢰가 많아서 한 방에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흡사 윌슨을 떠나보내는 하, 안타까운 마음과 똑같은 거야. 윌슨! 윌슨이 궁금하다면 여러분들은 빨리 유튜브로 달려가 어, 플라리스 플래닛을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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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십시오. 저장은 이미 됐어. 걱정하지 마. 보자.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미발견 지역이, 지역이 굉장히 많구나. 와, 맵 자체는 좁은데 길이 너무 그, 플라리스 아니냐? 저 폭포에 어흥이가 있다고? 좋아. 아, 라이플리, 아, 라이플리스 참 플래닛이다. 어흥이 저기 있단 말이지. 어, 잠깐, 내가 왜 보안관 모자를 쓰고 있냐? 아, 이거 왜 쓰고 있는 거야? 저격대대 이거 해야지. 크리티컬 찬스를 늘려야 되는데. 무기 보자. 사이코 먹고 시작하나? 근접으로 어떻게 어흥이를 잡냐고? 근접으로 파리를 잡은 사람이야. 가능해. 다 파리를 못 잡을... 어! 드디어 어흥이의 기운이. 좋아. 간다! 나와라, 어흥! 내가 왔어. 어, 데스클로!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 야, 야, 이거 어디, 야, 여기 있는 더, 데스클로 진짜 세던데? 도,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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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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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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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부지기, 자, 자, 아.
두 마리가 저렇게 붙어있으면 한 마리씩 유인을 해야 돼. 지형 지무로. 아! 잠깐만. 세이브를 정말 말도 안 되는 위치에 해가지고. 좋아, 좋아. 여기, 여기 빠져나가자, 빠져나가자, 빠져나가자. 좋아, 좋아. 홍방장 좋아. 자, 여기 숨어있어. 자, 잠깐! 넌 이제 큰일 당했어. 에. 아. 오, 피했다. 좋았어. 아이, 젠장! 너이 개새끼! 자! 좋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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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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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아. 좋아. 전우의 시체를 넘고 넘어, 임마. 앞으로, 앞으로. 어? 마, 낙동강은 잘 있거라, 임마, 이 새끼야. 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이제 저, 저장해야 돼. 좋아. 좋아. 우리는 전진한다. 어? 이건 뭐지? 아무리 바빠도 스팀팩이 두 개나 있는데. 야, 그리고 임무보고라는 게 있구나. 야, 그, 그건 그렇다 쳐도 한 명씩 한 명씩 잡아야 돼. 그러니까 이 둘이 너무 붙어있기 때문에 데미지가 엄청나단 말이야. 좋아. 못 올라오지? 못 올라오지? 어! 아니, 젠장! 아이, 아! 봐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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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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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팔 분질러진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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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아야, 아, 봐줘. 아! 아! 이런 젠장! 어, 팔이 분질러서 히루, 휘두르기 잘 안 되는구나. 어. 좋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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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일단 걸려있단 말이야. 일단 걸려있어서. 어! 어! 와, 리치박! 아! 뭐 내가 앉아있다고? 어, 그러네? 어쩐지 잘 안 움직여주더라. 어, 그러네? 좋아. 와, 둘이 붙어 다닌다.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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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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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하면 저 둘을 잡을 수 있단 말인가? 전우조. <laughs> 야, 이 새끼들 진짜 미쳤어. 어떡해. 하지만 스팀팩은 나의 것. 와, 큰일 났네.
아, 하나만 있으면 어떻게 받침모드로. 하, 둘이라서. 어딨지? 보고서를 안 주었다고? 잠깐만. 자, 보고서를 주고 여기서 저장을 하자. 저장을 하고. 와, 데스클로가 이게 본편에 있는 데스클로보다 훨씬 세. 한 마리만 있군. 좋아, 한 마리만 있다면 얘기는 쉬워져. 한 마리만, 한 마리는 어디 걸려있는 상태고, 한 마리, 그래. 자, 됐어. 일단 맞고 시작하는 거야. 이건, 이건 날라, 얘가 날랐기 때문에. 기절. 제발 기절. 삑살. 어, 기절했다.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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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넌 뒤졌어. 한 마리만 있으면 이제 문제 없어. 한 마리 있으면 이 새끼 내 못 죽이면 내 개새끼다. 내가. 내가 이 새끼야 임마. 아야. 와, 너 진짜 너무 세다 야. 어? 가지마. 아니, 너 진짜 세구나. 자! 아, 이 더러운 얼굴. 근접 최강인 내가 저딴 거지 같은 놈한테 지다니. 야, 붙어. 받치고 나발이고 필요 없어 이 새끼야. 좋았어. 야, 야. 얘도 이렇게 세다면 어흥이는 얼마나 세단 말인가. 어, 데스클로 여기 <laughs> 너무 세네. 아니야, 쟤네 디티 무시야. 그러니까 내가 어떤 갑옷을 입어도 이길 수가 없어. 잠깐. 나와라, 엉. 엉 없는데? 어머머. 아, 뭐야, 뭐야. 아, 쟤네 인간들이라. 와, 이게 안 좋구나. 좋아. 야!
아이쿠, 아, 또 지뢰 깔아놨어. 사이코 하나 먹고, 전투식량 하나 먹고. 어, 뭘 먹지? 좋아, 이거 하나 먹어. 저 사지가 분질러졌다. 이제 스팀팩 얼마나 있지? 슈퍼 스팀팩 하나, 깨끗한 물, 슈퍼 스팀팩. 슈퍼 스팀팩밖에 없네? 일반 스팀팩이 없습니다. 아이 젠장. 야, 이 새끼. 이거 올라가는 길 없냐? 기다려, 기다려. 여기 지, 지뢰지역인가 모르겠네. 일단 저장을 하자. 지나왔어. 어, 뭐야? 아, 일단 저 새끼도 먼저 잡아야겠다. 아, 도저히 승질나서 안 되겠다. 이 새끼들 왜 자꾸 저거 찡찡대. 아, 팔 분질러져. 아, 이게 뭐야? 이거 뭔 소리야? 지금 방금 플라즈마가 날라왔는데. 붙어, 이 새끼. 아, 너 cloaking이냐? 만약에 너 cloaking 있다면 너 스텔스 가지고 있지? 잠깐 내놔, 스텔스. Tri-beam 레이저. 아니, 얘 없네? 아, 쟤, 쟤 잡아야겠다. 아, 자, 보자. 이제 사이코 하나. 그 다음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아, 스팀팩이 없습니다. 스팀팩이 없고 슈퍼 스팀팩만 열네 개 있는데 이걸 단축키를 이쪽으로 넣어. 제키스의 소음. 어, 지진이네. Fantastic now가 돼요. 또 지진이야? 미, 어, 맹오류 황금권하 고맙다. 사람이 니네 임마 그러니까 임마 사람이 배워야 돼. 어, 스텔스 보이다. 그래, 이게 필요해. 좋아, 이제 남은 건 어흥이.
도장 깨기에 공업용 장갑? 어, 공업용 장갑 얼마지? 그리고 더블백. 레인저 작전 보고서 부록이고 더, 아, 아, 레드웨이 세 개, 병뚜껑 백칠십이 개. 여기는 뭐가 들어있어? 제트, 깨끗한 물. 자, 가자. 아까 그 플라즈마 써던 놈이 엉이 아닌가? 아니겠지? 아, 여기서 저장. 아, 무섭다. 아니지? 그러면 아까 플라즈마 폭탄 같은 거 쏘던 새끼 누구지? 아, 무서워. 여기 폭포라고? 와, 무, 무섭다. 좋아. 그러니까 폭포는 여긴데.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아, 깜짝이야. 이 새끼 뭐야? 깜, 이 새끼야 깜놀랬잖아. 네가 엉이야? 그러니까 폭포 안쪽으로 들어가면 뭐, 뭐 없잖아. 아까 데스크로 있는 폭포 있다고? 아씨, 다시 가야 되잖아. 알았어. 아니, 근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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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는데? 알았어, 가고 있잖아. 어? 거기가 어디지? 기억이 나질 않아. 아, 저기다. 데스클로 있는 폭포가 여길 지나면 저쪽에 있는 폭포. 하, 누가 쏘니? 근데 진짜 맵이 어두워서 잘 안 보여. 저, 저 폭포 말하는 거지? 알았어. 이번에 확실히 저장을 하고. 흥아! 어, 흥아! 나와라! 어딨어, 이 새끼 어딨어? 왜 안 나와?
저 폭포의 안쪽. 어, 깜짝 놀랄 것 같아. 여긴데? 여기지. 일단 오케이.